안녕하세요. 쉰세 살 김태나입니다. 밥 먹어요. 어. 김에다가 낫또 이렇게 우리 혜님이 알려주신 대로 탕수육, 김말이, 파프리카, 사과, 토마토, 닭곰탕. 닭곰탕. 아, 내가 좋아, 제가 좋아하는 양배추가 다 떨어졌어요. 귀찮아가지고. 이제 이월달이 시작됐죠? 음. 일월달도 무사히 아무 탈 없이 잘 지나갔었죠. 저도 그래요. 일월달은 새로운 사람들도 많이 만났고, 그러니까 유튜브 상에서요. 되게 기분이 좋아요. 떡국은 아니고 그냥 닭곰탕이에요. 사과. 사과도 이제 없어요. 아빠가 농사 지으신 거. 어제 봉식이 언니가 그러는데 과일 두 가지만 사도 십만 원이래요. 와. 바나나. 진짜 물가가 너무 많이 올랐죠? 거기에 맞춰서 살아야 되겠죠. 어제는 도성 오빠한테 미안했어요. 오빠한테 화가 난 게 아니고 어떻게 보면 오빠한테 화풀이 한 거죠.
제가 좀 마음이 넓어야 되는데 아, 마음이 넓지 못해가지고. 마음이 제가 좁아요. 사람이 좁은 것 같아요, 제가. 와이 언니도 그렇고 봉식 언니도 그렇고 그냥 그러려니 하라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돼요. 빅나자 동생도 제가 이렇게 열내는 거 보고 그 사람들이 그걸 즐긴다고, 사람들이 즐긴다고 그러는데 알면서도 그게 잘 안 돼요. 그래서 실생활에서는 제가 사람들을 피하는 쪽이에요. 좀 아니다 싶으면 제가 피해요. 그러니 사람이 없죠. 은근히 사람들을 못 살리는 사람도 있어요. 서로 피하는 게 아니라 은근히 즐기는 사람들. 음. 이상한 성격들이에요. 음.
혹시 제 주변에 맴돌고 있거나 그러면은 음, 그냥 맴도세요. 생각해봤는데 그냥 맴돌던지 말던지 네 맘대로 하세요. 저만 어? 이제 신경을 끄면 되는 거겠죠. 음, 네 맘대로 해봐. 요. 음. 저 같은 경우는 진짜 싫으면은 그 옆에 근처도 안 가거든요. 어. 아, 누가 거기, 아, 아는 사람이, 내 싫은 사람이 거기 있다 그러면은 근처도 안 가요. 어. 아, 네 맘대로 해. 응. 내 영상을 다 보면서, 응. 마음대로 해. 나도 이제 상관 안 할 거야. 그렇다고요? 저도 이제 상관 안 할 거예요. 하거나 말거나. 제 영상을 다 본다니까요. 음. 그렇다고요. 다른 사람들 주변을 맴도는 거는 힘든 거예요. 음, 그렇다고요.